출신 권익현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지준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완주 지사와 김성환 교육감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예부터 부안을 생거 부안이라고 했습니다. 산들 바다가 어우러져 경치가 아름답고 어염시초가 풍부한 인심 좋은 고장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2003년부터 20개월 이상 계속된 부안 사태는 부안의 많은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300회 이상의 시위, 주민 400여 명에 대한 사법처리, 450명이 넘는 부상자 발생, 학생들의 등교 거부, 특히 전국 최초로 자발적인 방폐장 유치 찬반 주민투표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유치 거부 투표율 92%를 기록했고 정부는 이를 확인한 후 비로소 부안 방폐장 유치를 처리했습니다. 당시 상황을 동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방사성 폐기물 처리장 유치를 반대하는 부안 주민들이 어젯밤 늦게까지 격렬한 시위를 벌였습니다.
시위대가 차량을 이용해 군청 진입을 시도하면서 경찰과 몸싸움이 벌어집니다. 어젯밤 10시쯤 촛불 집회를 마친 주민들은 화염병을 던지며 가두행진을 벌였고 이 과정에서 주민과 경찰 50여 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수많은 촛불이 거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10,000명이 넘는 부안국민들은 저마다 한 손에 촛불을 들고 위도의 방사성 폐기물 처리장 선정을 반대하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원전센터 유치 찬반을 묻는 주민투표에서 최종 개표 결과 유치 반대율이 90%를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5년 동안 우리 부안은 국민의 날을 개최하지 못했습니다. 방폐장 찬반으로 갈등이 깊어져서.
이런 상황에서 본의원은 제2의 부안 사태가 우려될 만한 고준위 폐기물 처분시설 후보 부지 부안 검토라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교과부가 2007년부터 5년 동안 총 294억 원을 들여 한국원자력연구원의 고준위 폐기물 장기관리 기술개발 연구 용역을 맡겼고 그 용역의 일부로 심지층 처분환경 타당성 평가를 진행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용 후 핵연료 처분 시설 후보지로 부안군 등 4개 지역을 선정해 광범위한 조사와 검토를 진행했다는 것입니다. 교과부와 지경부는 단순한 연구 보고서일 뿐이라고 주장하지만 보고서에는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분장 후보부지 적합성 평가와 향후 처분장 후보부지 선정을 위한 기초자료 활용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고준위 핵 폐기물은 수십만 년 동안 그 독성이 유지되는 것으로 아직 세계 어디에도 100% 완전한 처분장이 없습니다. 104개의 원전을 운영하고 있고 15년 내 22개의 원전을 추가로 건설할 계획인 미국에서조차 82년부터 추진해온 고준위 폐기물 처리장 건설 계획을 오바마 정부가 철회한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째는 고준위 폐기물 처리장이 그만큼 위험하고, 둘째는 주민들이 반대하기 때문입니다. 2003년부터 부안사태가 지역에 남긴 상처는 여전히 깊고 큽니다. 지역 공동체의 결속력과 통합은 약화되었고 정부와 지자체에 대한 신뢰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부안이 지역 갈등의 대표적인 사례가 된 원인은 전라북도에도 그 책임이 있습니다. 갈등을 조장했고 주위에 무관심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전라북도는 어찌했습니까? 연구 보고서가 완성된 지 7개월이 지나서야 동향 파악에 분주했고 긴급 기자회견을 자처해 불끄기에 급급했습니다. 본의원은 전라북도 대정부 대처 능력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하면서 앞으로 이 문제에 대해 지사께서 강한 의지와 확고한 입장으로 대응해 주실 것을 촉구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